여러 체인을 돌면서 이제 수익도 따지고 맛도 보고 했는데 더 맛있는 족발 같은 경우가 초보인 저도 이제 충분히 가능성 있겠구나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 맛있는 족발 명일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운영하는 매장은 강동구 명일점이고요. 이제 주 고객층은 이제 족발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있는 가족부터 연인, 어르신까지 전 연령층에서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저는 요식업 경험은 전혀 없었고요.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결혼하고 이제 아이를 키우고 그래서 흔히 말하는 경단녀였는데요. 이제 애들이 커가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한 10년 정도 경력이 주부로 생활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신랑하고 이제 노후까지 생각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요식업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많은 족발 체인 중에 이제 더 맛있는 족발을 선택한 이유는요. 일단 제가 족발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이제 지인이 말하기를 이제 족발 같은 경우는 레트로 식품으로 흉내내기가 어렵다고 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체인을 돌면서 이제 수익도 따지고 맛도 보고 했는데 더 맛있는 족발 같은 경우가 이제 초보인 저도 이제 충분히 가능성 있겠구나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족발 체인을 알아보니까 이제 배달 전문 아니면은 뭐 홀 전문 이런 식으로 많이 나뉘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 상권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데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편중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경쟁력이 많다고 생각해서 이 체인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더 맛있는 족발의 족발이 이제 다양한 메뉴도 있고 서비스도 좀 다르더라고요. 제 가족과 함께 먹고 싶은 족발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더 맛있는 족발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제가 2019년 10월에 창업을 했는데 이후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저희가 지난달에는 9천만 원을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순이익을 따지자면 일단 그 로열티가 나가는 게 없다 보니까 20에서 한 25% 정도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해서 더 많은 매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브랜드 선택했을 때 되게 놀랬던 점이 이제 담당하시는 분이 이제 기술 전수하고 뭐 영업만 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이제 매장을 운영하시다 보니까 현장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노하우를 막 세세하고 꼼꼼하게 알려주시는데 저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한 번은 운영 중에 한 달인가 한 두 달쯤 됐을 땐가 이제 직원이 갑자기 사고로 출근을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혼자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혹시 몰라서 저희 담당하셨던 분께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인원이 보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날 장사를 하는데 큰 무리 없이 잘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여기는 좀 다르다고 생각이 들었던 점이 이분들이 이제 단순히 체인 사업만 하시는 게 아니고 이제 가족처럼 이제 같이 커나갈 수 있게 진심으로 도와주시구나 생각이 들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그러니까 요즘 저처럼 이제 너도 나도 막 요식업 한다고 하는데 경력이 많으신 분들도 문을 많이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혀 경험 없던 저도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이시라면 희망을 갖고 더 맛있는 족발과 함께 이 기회를 꼭 놓치지 않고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처럼 아마 대박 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 명일점은 이제 주변에 주택가가 많다 보니까 가족 단위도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주변 상권이 또 먹자골목이어서 젊은 분들도 많이 찾아주시고요. 그래서 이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저희 가족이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같이 저희가 먹는 걸 그대로 대접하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언제든지 믿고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코로나로 모두들 힘드신데 이제 족발 드시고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